인천시가 국가유공자에 대한 장례 지원에 나섰습니다. 이날 창단식은 국가를 위해 공을 세우시고 아낌없는 희생정신을 몸소 보여주신 국가유공자를 위한 위문 보상 등 보훈지원 정책을 확대해 나가기 위함인데요. 무공수훈자회 인천지부 주관하에 단장, 선양부장 및 관포요원 등 13명으로 구성한 장례지원 선양단은 앞으로 참전 호국 영웅들의 마지막 가시는 길에 최대한의 예우를 갖춰 관포식, 조문 등 장례의식을 거행할 예정입니다. 이에 따른 비용은 인천시에서 지원하고 운영하게 됩니다. 장례지원 선양단 서비스 이용을 희망하는 무공수훈자 회원 등 유족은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인천지부로 연락하시면 됩니다. 유정복 인천시장은 수훈자 등 국가유공자들에게 최고의 예우와 아낌없는 지원을 하고 인천을 대한민국 제1의 호국보훈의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온통인천 뉴스 오은지입니다.